할렐루야. 쉬운 성경으로 구약 듣기 162일째입니다. 오늘은 에스겔 29장 1절에서 16절, 30장 20절부터 31장, 열왕기하 25장 4절로 21절, 예레미야 52장 7절로 11절, 39장 1절로 7절, 역대하 36장 17절로 21절까지 들으시겠습니다. 에스겔 29장 1절로 16절은 나일강 가운데 누운 악어가 낚싯대에 깨어 사람들에게 사로잡히는 비유를 통해 유구한 역사를 자랑하며 풍요로운 강대국 이집트가 완전히 황폐하게 될 것을 예언합니다. 이집트 왕 바로는 나일강의 주인이 자신이라고 말하며 하나님의 창조 권능에 도전하는 교만하고 망령된 태도와 행실로 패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30장 20절부터 26절은 이집트가 결정적인 타격을 입고 재기불능 상태에 이르게 될 것임을 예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강대한 애굽 왕의 팔을 꺾으시고 바벨론 왕의 팔을 들어 국가의 흥망성쇠를 주관하시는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분명히 선언하십니다. 31장은 이집트의 과거 영화를 레바논 백향목으로 비유되는 앗수르의 번영에 비교하며 화려하고 풍요로웠지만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지 않고 교만하여 이 모든 영화로움을 빼앗기고 심판당했던 앗수르처럼 바로와 그 모든 군대도 하나님께서 음부에 벌하실 것임을 예언하십니다. 열왕기하 25장 4절로 21절은 BC 586년 바빌로니아 사람이 성벽에 구멍을 뚫고 기습하여 시드기야를 그 아들이 보는 앞에서 두 눈을 빼고 사슬에 결박하여 포로로 끌고 가고 성전을 파괴하여 불태우고 많은 성전 기물을 약탈해 갑니다. 예레미야 52장 7절로 11절은 예루살렘이 함락되자 시드기야가 사로잡히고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집니다. 39장 1절로 7절은 시드기야 11년 4월 9일 예루살렘은 바벨론 군대에 의해 함락되었습니다.
역대하 36장 17절로 21절은 바빌로니아의 느부갓네살 왕이 성전을 불태우고 예루살렘의 모든 거민을 죽이고 살아남은 백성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고 가 자기 백성의 노예로 삼았습니다. 예루살렘은 70년 동안 땅이 쉼을 얻었습니다. 오늘은 이집트와 이집트 왕 파라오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목적에 대해 묵상합니다. 첫째, 하나님은 세계를 다스리시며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시기 위해 그 당시 세계 제1의 강대국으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이집트와 이집트 왕 파라오를 심판하시며 그 사실을 에스겔을 통해 예언하십니다. 에스겔의 예언대로 이집트는 이때로부터 계속 몰락하여 다시 강대국의 위용을 회복하지 못하고 바빌로니아, 페르시아, 그리스, 로마 등 새로운 제국이 들어설 때마다 다시 무기를 들 수 없을 정도로 국력이 바닥나 속국이 되어야 했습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께서 세상 나라를 주관하시며 그들을 세우기도 폐하기도 하시는 세계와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분명히 공포했습니다. 둘째, 부요와 번영을 믿고 교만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 비교할 만큼 아름답고 풍요롭고 영화로웠던 앗수르는 스스로 심히 교만해져서 형벌을 받아 가지가 찢기고 강물에 던져진 레바논 백향목처럼 바빌로니아에게 멸망당했습니다. 또한 근동지방 최강국이며 지극히 큰 영화를 누리던 이집트 역시 스스로를 과대평가하고 교만하였기 때문에 처참하게 멸망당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중앙가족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창조주이시며 주권자이심을 인정하는 것은 신앙의 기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교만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잠시 이 세상에 사는 것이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시민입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힘들지라도 영원한 천국의 소망으로 이겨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기 위해 겸손하게 말씀에 순종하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자녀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하루를 허락하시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하나님의 뜻을 기준으로 순종하며 살게 하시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은혜로운 하나님과 동행하는 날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주의 영광 이 땅에 오셨네. 어둠을 밝히고 새 생명 주시네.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예수님, 높이 영광과 찬양 받으실 그 이름 경배합니다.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 기쁨의 노래를 영원한 나의 빛 예수께.